텅 빈 방에 홀로 앉아 당신은 쓴웃음을 짓습니다. 그렇게 애썼건만 또다시 관계에 상처만이 남았습니다. 오늘 밤도 잠 못 이루는 당신의 시간은 이미 헛된 갈등으로 스며들고 있습니다. 마치 흙탕물처럼 혼탁해진 감정 속에서 당신의 에너지는 한없이 고갈되어 가는 듯합니다. 반복되는 관계의 굴레, 당신은 이대로 괜찮을까요? 무수히 많은 관계 속에서 당신이 잃어버린 시간과 감정, 그 비용은 과연 누가 치르고 있습니까? 매 순간의 망설임과 후회가 당신의 삶을 잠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원치 않는 연결의 끈에 묶여 당신 본연의 빛을 잃어가고 있지는 않은가요? 관계라는 이름 아래 치러야 했던 수많은 대가들을 헤아려 본다면 우리는 이 소모적인 패턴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습니다. 잠시 숨을 고르며 아주 천천히 생각의 파고를 낮춰봅시다. 이 밤의 고요함 속에서 당신의 마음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을까요? 파도처럼 밀려오는 생각들을 잠시 멈추고 내면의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진정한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입니다. 인간관계로 인해 깊은 상처를 입고 지쳐버린 마음을 추스를 때 우리는 흔히 관계의 매듭을 어떻게 풀지, 상대방에게 어떻게 대처할지에만 초점을 맞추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외부가 아닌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이 복잡한 관계의 실타래를 풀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하는 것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이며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고 어떤 상황에서 가장 크게 흔들리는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마치 겹겹이 쌓인 마음의 옷을 한 겹 한 겹 벗겨내듯 솔직하고 담담하게 자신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감정 하나하나, 그리고 그 감정에 대한 반응을 민감하게 포착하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특정 관계에서 왜 유독 같은 문제가 반복되는지, 관계에 대한 당신만의 고정관념이나 두려움은 없는지 스스로에게 묻는 과정 자체가 치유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유형의 사람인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명확히 인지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관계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중심을 잡는 첫 단계입니다. 자기 인식의 등불을 밝혀야만 비로소 어둠 속을 헤매지 않고 관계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탐색하는 것은 단순히 심리적인 작업이 아니라 관계라는 거대한 퍼즐의 가장 핵심적인 조각을 맞추는 행위와 같습니다.
당신의 가치관, 기대치, 그리고 두려움을 명확히 파악할 때 비로소 외부의 자극에 휘둘리지 않고 주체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됩니다. 어쩌면 당신의 현재 관계를 힘들게 하는 것은 과거의 그림자일지도 모릅니다. 어린 시절 겪었던 관계의 상처들, 예를 들어 학대나 따돌림과 같은 부정적인 경험들은 무의식 깊은 곳에 남아 현재의 관계 방식에 알게 모르게 영향을 미칩니다. 특정 상황이 되면 불쑥 튀어나오는 불안감이나 분노, 혹은 이유 모를 회피는 과거의 아픈 기억이 현재의 당신을 지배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마치 낡은 거울이 빛을 제대로 반사하지 못하듯 과거의 상처가 현재의 관계를 왜곡하여 비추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거의 경험들을 직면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은 당신이 현재의 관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패턴을 끊어내는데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어린 시절의 경험들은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고 타인과 상호작용하는 기본적인 틀을 형성합니다. 이러한 틀이 부정적인 경험으로 인해 왜곡되었다면 현재의 관계에서도 건강하지 못한 방식으로 반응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버림받았던 경험이 있다면 현재의 관계에서도 상대방이 자신을 떠날까봐 지나치게 매달리거나 반대로 벽을 쌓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의식적인 반응들은 관계의 불안정성을 심화시키고 결국 당신을 다시 상처받게 하는 악순환을 초래합니다. 그러므로 과거의 상처가 현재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탐색하고 필요하다면 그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는 과거를 잊으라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경험이 현재의 당신을 통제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겠다는 능동적인 선택입니다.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끊임없이 적절한 거리를 찾아 헤매는 존재입니다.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서로의 숨통을 조이고 너무 멀리 떨어지면 외로움에 사무칩니다. 마치 끓어오르는 주전자처럼 지나치게 가까운 관계는 서로에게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주며 감정의 과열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멀리 떨어져 방치된 관계는 마른 우물처럼 고갈되어 갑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을 당신의 기준으로 만족시킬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진정한 가치는 타인의 평가에 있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솔직하고 진실한 관계만을 선택하고 유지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는 노력은 결국 누구에게도 좋은 사람이 되지 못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고 당신의 영혼을 풍요롭게 하는 관계에 집중하세요. 관계의 경계선을 명확히 설정하는 것은 당신의 심리적 안정과 자아를 보호하는 중요한 행위입니다. 이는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건강한 관계를 위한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상대방의 감정이나 요구에 무조건적으로 맞춰주기보다는 당신 자신의 필요와 한계를 명확히 인식하고 이를 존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시간을 존중하지 않거나 당신의 감정을 하찮게 여기는 관계라면 과감히 거리를 둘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관계가 지속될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관계를 정리하는 용기가 당신의 삶에 새로운 숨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존중하고 가치 있게 여길 때 비로소 타인도 당신을 그렇게 대하게 될 것입니다. 관계의 밀도와 질을 현명하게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관계를 원활하게 만드는 마법은 바로 소통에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소통은 단순히 말을 주고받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명확하게 그리고 진정성 있게 표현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동시에 상대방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그들의 감정에 깊이 공감하려는 노력 또한 중요합니다. 비난이나 비판적인 언어는 관계의 벽을 높이 쌓아 올립니다. 대신 나는 이렇게 느낀다는 주어 나를 사용하는 화법을 통해 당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당신은 그렇게 느끼는군요 하고 공감하는 자세를 보여주세요. 이는 서로의 마음을 열고 진정한 이해에 도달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마치 미로 속에서 길을 찾아 헤매다 만난 안내자처럼 명확한 소통은 관계의 혼란 속에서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 비언어적인 소통의 중요성 또한 간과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표정, 몸짓, 어조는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비언어적인 신호에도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때로는 침묵 속에서도 많은 의미가 오갈 수 있습니다. 소통은 단순한 정보 교환이 아니라 감정과 의도의 교환이며 이는 끊임없는 연습과 노력을 통해 발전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효과적인 소통은 오해를 줄이고 신뢰를 쌓으며 궁극적으로 관계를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듭니다. 갈등 상황에서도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문제의 핵심에 집중하여 해결책을 함께 모색하는 건설적인 대화 방식을 택해야 합니다. 이는 당신과 상대방 모두에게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주어 관계의 회복 탄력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현대인의 고질병과도 같습니다. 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하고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는 것은 건강한 관계를 위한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자신만의 마음 챙김 방법을 찾아 실천해야 합니다. 조용한 시간을 내어 글을 쓰며 내면을 들여다보거나 명상으로 마음을 가라앉히고 가벼운 운동으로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혹은 혼자만의 취미 활동에 몰두하여 심리적 안정감을 되찾을 수도 있습니다. 가까운 자연 속으로 힐링 여행을 떠나거나 차분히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당신의 내면의 평화가 깨진다면 아무리 노력해도 건강한 관계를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텅 빈 모래시계가 더 이상 시간을 담을 수 없듯 고갈된 당신의 마음은 더 이상 관계의 에너지를 품을 수 없습니다. 자기관리와 마음 챙김은 관계에 대한 당신의 반응을 조절하고 외부의 스트레스 요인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하는 방패와 같습니다. 충분한 수면, 균형 잡힌 식단, 그리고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단순히 육체적인 건강뿐 아니라 정신적인 안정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이 건강할 때 비로소 관계의 어려움에 침착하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은 단순한 기분 전환을 넘어 당신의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향상시키는 중요한 투자입니다. 당신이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때 그 긍정적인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당신의 관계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만약 당신이 혼자 힘으로 이러한 어려움들을 해결하기 버겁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심리 상담이나 치료는 당신이 미처 깨닫지 못했던 문제의 근원을 파악하고 그에 대한 현실적인 해결책을 찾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전문가는 당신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객관적인 시선으로 당신의 관계 패턴을 분석하여 보다 건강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줄 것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결코 나약함의 표시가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를 존중하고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려는 강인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때로는 외부의 객관적인 시선이 문제의 본질을 더 명확하게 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친한 친구나 가족에게도 털어놓기 어려운 깊은 감정이나 복잡한 관계의 역학을 전문가와 함께 탐색하는 것은 당신의 내면을 안전하게 정리하고 재구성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위로와 함께 구체적인 전략과 기술을 습득하여 관계의 어려움을 능동적으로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줄 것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당신의 손을 내밀어 보세요. 모든 인간관계가 완벽할 수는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갈등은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현상이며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건설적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관계에 대한 완벽주의적인 기대를 버리고 갈등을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관점을 가져보세요. 마치 거친 파도가 바위를 깎아내어 멋진 형상을 만들 듯 관계의 갈등 또한 당신을 더욱 단단하고 지혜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갈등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현명하게 마주하고 해결하는 방법을 익히는 것입니다. 관계 속에서의 불협화음은 관계가 깨졌다는 신호가 아니라 관계가 진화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모든 관계는 동적이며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갈등은 불가피하며 오히려 관계의 건강성을 확인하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갈등을 통해 우리는 상대방의 다른 면을 이해하고 서로의 기대치를 조정하며 관계의 깊이를 더해갈 수 있습니다. 완벽한 관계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맞춰나가는 노력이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갈등을 회피하는 것은 문제 해결을 미루는 것일 뿐 결국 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용기 있게 갈등에 직면하고 상대를 존중하는 자세로 대화하며 타협점을 찾아나가는 것이 관계의 지혜입니다. 궁극적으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나 자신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건강한 관계를 맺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모든 관계에서 스트레스 없이 당신의 본 모습을 존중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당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할 때 비로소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의 문이 열립니다. 나다움을 지키면서도 타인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법. 이것이야말로 당신이 관계에서 추구해야 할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자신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타인의 비난이나 평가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당신의 행복은 외부의 조건이나 타인의 인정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건강한 관계는 당신의 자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소중하며 그 소중함을 지킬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이 중심을 잡고 올곧게 설 때 주변의 관계들은 자연스럽게 당신의 빛을 따라 정렬될 것입니다. 인생은 끊임없이 관계의 숙제를 풀어가는 과정입니다.
이 여정 속에서 때로는 넘어지고 상처받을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 과정에서 당신이 얼마나 성장하고 강해지는지입니다. 외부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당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스스로의 가치를 지키세요. 그렇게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강해지는 당신의 모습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당신을 지탱해 줄 것입니다. 세상이 혼란스러울수록 타인의 비난과 오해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외부의 변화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당신 안의 굳건한 평화를 찾아야 합니다. 관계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자신에게 집중할 때 오히려 관계는 더 건강하게 당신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오늘 밤 거울 속 당신의 눈을 마주하고 스스로에게 작은 다짐을 건네어 보세요. 당신은 강하며 당신은 소중합니다. 내일 아침 당신의 발걸음은 어제보다 한결 가벼워져 있을 것입니다. 조용히 강해지는 당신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당신의 내면에서 피어나는 단단함이 당신의 모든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더욱 빛나는 존재로 거듭날 것입니다.